안녕하세요. 유성난원입니다. 오늘은 1월 23일 금요일입니다. 명명품 6종과 무명 4종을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은 종자성이 좋은 품종들이 있습니다. 눈여겨보시고요. 필요한 품종 전화 또는 문자로 연락을 주십시오. 지금부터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1번은 중합중투 아가씨입니다. 색감 좋고요. 무엇보다 아가씨는 변이 아주 좋습니다. 2번은 단엽 호피반 호령입니다. 전체적으로 무늬 아주 잘 들어있고요. 그리고 호령은 변이 아주 좋고요. 이 끝이 안으로 가 있습니다. 또한 힘이 있습니다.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3번은 전면산반입니다. 입장마다 전면적으로 산반무늬 잘 발현이 되었고요. 엽성 두터운 후육질의 엽성입니다. 여러 촉 만들어 보십시오. 4번은 무명중투입니다. 중앙무늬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변이 좋고요. 전체적으로 자 깔끔합니다. 그리고 5번은 금계녹호입니다. 종자성이 아주 뛰어납니다. 입장마다 금계녹호무늬 잘 발현이 되었고요. 엽성 두터운 후육질의 엽성이고요. 변이 아주 좋습니다. 여러 촉 만들면 정말 좋을 것 같네요. 6번은 중투복색 신비입니다. 현재 작은 전체적으로 작 상태에 괜찮습니다. 종자목이고요. 7번은 항아소심 관음입니다. 하연과 색감이 아주 좋은 항아소심이고요. 현재 꽃이 일경이 있습니다. 종자 확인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무엇보다 모촉에서부터 전진이 발전을 했습니다. 8번은 무명호복륜입니다. 호복륜문이 잘 발현이 되었고요. 무엇보다 복륜밥도 많이 먹었습니다. 엽성 힘이 있고요. 초세 아주 예쁘네요. 9번은 하연과 색감이 아주 좋은 주금소심 채운입니다. 진녹의 엽성입니다. 엽성 전체적으로 힘이 있고요. 채운은 하연과 색감이 정말 좋습니다. 마지막 10번은 중투 복륜복색 천일입니다. 전체적으로 작 상태 괜찮습니다. 천일은 복륜복색 분야로 수상을 많이 하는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또한 꽃이 일경이 있어서 종자는 확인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배양해서 꽃 일경도 개화시켜 보시고요. 촉수 늘리면서 배양해 보십시오. 1번부터 치수 벌버 뿌리 상태 확인하면서 출발해 보겠습니다. 1번은 아가씨입니다. 아가씨는 중합중투입니다. 무엇보다 아가씨는 변이 아주 좋고요. 그리고 압성 좋고요. 색감 좋습니다.
모촉은 이 끝이 잘린 게 있지만 전진촉은 깨끗하고 좋네요. 전체적으로 작 아주 좋습니다. 두 촉이고요. 또한 신화눈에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치수는 9.5에 0.85, 금액은 44만원입니다. 중합중토 아가씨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 보십시오. 중합중토 아가씨 뿌리입니다. 뿌리 가닥수 많습니다. 깨끗하고요. 아주 건강하네요. 또한 신화 하나 현재 성장 중에 있네요. 색감 괜찮습니다. 전진촉 아주 예쁘네요. 초세 예쁘고요. 중합중토 아가씨 촉수 놀리면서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이번은 호령입니다. 호령은 단엽 호피반입니다. 무엇보다 호령은 변이 아주 좋습니다. 진녹의 엽성이고요. 엽성 두텁고요. 또한 이 끝이 안으로 오가 있습니다. 아주 좋네요. 전체적으로 작도 괜찮고요. 무엇보다 무늬 잘 들어 있습니다. 제일 뒤쪽에 잎 뒤쪽으로 점이 약간 있고요. 그 외에는 전체적으로 작 상태 깔끔하고 좋네요. 작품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초세 예쁩니다. 세촉입니다. 치수는 15에 0.9, 금액은 135만원입니다. 단엽 호피반 호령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멋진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호령 뿌리입니다. 앞뿌리 아주 좋습니다. 깨끗하고요. 끝으로 생장점이 대부분 다 살아있네요. 또한 뿌리 가닥수도 많습니다. 벌브 주위 깨끗하고요. 그리고 호피무늬 정말 좋습니다. 단엽 호피, 호령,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3번은 전면 산반입니다. 엽성 두텁습니다. 그리고 산반무늬 잎장마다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자기 두터운 후육질의 엽성에 작 상태 괜찮습니다. 전면적으로 산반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네요. 잎장 하나에 이 끝이 잘린 거 외에는 전체적으로 작 괜찮고요. 여러 촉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진 한쪽에 뿌리는 세 가닥입니다. 또한 신화눈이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치수는 7에 0.85, 금액은 95,000원입니다. 전면 산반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종자목으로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전면산반 뿌리입니다. 뿌리 총 3가닥입니다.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고요. 전진 한쪽에 뿌리 3가닥 괜찮습니다. 배양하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또한 신화눈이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그러면 촉수로 늘어날 것 같고요. 엽성은 두터운 후육질의 엽성입니다. 또한 무엇보다 전면적으로 산반무늬 잘 발현이 되었네요. 아주 좋습니다. 여러 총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면 산반 촉수 늘리면서 배양해 보십시오. 이번은 무명중투입니다. 초세 예쁘고요. 그리고 압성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압성 좋고요. 변도 좋네요. 여러 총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종자 괜찮고요. 엽성 두터운 후육질의 엽성입니다. 전진 한쪽에 뿌리는 4가닥입니다. 또한 자마 양쪽으로 2개 움트고 있고요. 치수는 16에 0.85, 금액은 12만원입니다. 두터운 후육질의 무명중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멋지게 배양해 보십시오. 무명중투 뿌리입니다. 전진 한쪽에 뿌리 4가닥 괜찮습니다. 아주 좋네요. 그리고 양쪽으로 자마 2개 보입니다. 작 상태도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중앙무늬 좋습니다. 엽성 또한 후육질의 엽성이네요. 무명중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종자목으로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그런 금계녹호입니다. 엽성 두텁습니다. 그리고 금계녹호 무늬 잎장마다 잘 발현이 되었네요. 전체적으로 무늬는 잘 발현이 되었고요. 그리고 변도 깔끔하고요. 엽성에 힘이 있네요. 작은 깔끔하고 좋습니다. 여러 총 만들면 좋을 것 같고요. 종자 괜찮네요. 전진 한쪽이고요. 또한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의 뿌리 한 가닥 잘 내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마 하나 움트고 있고요. 치수는 21에 1.0까지 나옵니다. 금액은 30만원입니다. 금계 놓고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깨놓고 뿌리입니다. 뿌리 가닥수 많습니다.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도 많고요. 무엇보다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의 뿌리 한 가닥 잘 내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마 하나 보입니다. 무늬 발현 아주 잘 되었습니다. 두터운 후육질의 엽성에 금계녹호 무늬 잎장마다 잘 발현이 되었네요. 종자 아주 좋습니다. 금계녹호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멋지게 배양해 보십시오. 좋은 품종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6번은 신비입니다. 신비는 중투복색입니다. 하형도 좋고요. 중투복색화가 아주 예쁩니다. 현재 작은 종자목이고요. 무엇보다 모촉에서부터 발전을 했습니다. 전체적으로 작은 깔끔하고요. 모촉은 옆에 점박이가 조금 있네요. 하지만 종자목으로 배양을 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새촉입니다. 전진전진이고요. 또한 신화눈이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그러면 촉수 늘어날 것 같고요. 치수는 16에 0.8, 금액은 8만원입니다. 중투복색 신비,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종자목으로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신비 뿌리입니다. 뿌리 아주 좋습니다. 뿌리 가닥수도 많고요. 깨끗하고요. 전체적으로 건강합니다. 또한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도 있고요. 그리고 신화눈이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그러면 촉수 늘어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작 상태도 깔끔하고 좋네요. 복색과 신비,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멋지게 배양해 보십시오. 1번은 관음입니다. 관음은 하형과 색감이 아주 좋은 항아소심입니다. 현재 작은 종자목으로 배양을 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고요. 모촉은 이 끝에 스크래치 있지만 전진촉은 깔끔하고 좋습니다. 무엇보다 모촉에서부터 전진촉이 발전을 했고요. 목대 실합니다. 또한 꽃이 일경이 있습니다. 그래서 종자 확인하고 배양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작은 전체적으로 건강합니다. 총 4촉이고요. 꽃 일경이 있습니다. 치수는 17에 0.85 전진 치수입니다. 금액은 13만원입니다. 하형과 색감이 아주 좋은 항아소심 관음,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뿌리입니다. 뿌리 가닥수 많습니다.
그리고 단단하고요. 뿌리 화분에 꽉 차게 어우러지네요. 무엇보다 꽃이 일경이 있습니다. 꽃 일경 아주 튼실하고요. 꽃이 있어서 종자 확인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모촉은 옆에 이 끝에 스크래치 조금 있지만 그 외에는 전체적으로 작 상태 괜찮습니다. 항아소심 관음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꽃 일경 잘 개화시켜서 감상도 해보십시오. 8번은 호복륜입니다. 엽성 괜찮습니다. 전체적으로 작 상태 괜찮고요. 호복륜문이 잘 발현이 되었고요. 볶는 밥도 많이 먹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작에 힘이 있네요. 변도 괜찮고요. 여러 촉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총 3촉입니다. 치수는 20에 0.95, 금액은 9만원입니다. 무명 호복륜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 보십시오. 호복륜 뿌리입니다. 뿌리 괜찮습니다. 검은 뿌리이지만 단단하고요. 검은 뿌리 밑으로도 생장점 살아있네요. 그리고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가 밑달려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뿌리는 한 가닥 잘 내리고 있고요. 그리고 자마도 하나 보입니다. 엽성은 볶는 밥도 많이 먹었고요. 무엇보다 호복륜문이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작 상태도 깔끔하네요. 호복륜 촉수 늘리면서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9번은 채운입니다. 채운은 하연과 색감이 아주 좋은 주금소심입니다. 진녹의 엽성이고요. 엽성 전체적으로 작 상태 괜찮습니다. 모촉에 이 끝이 조금 잘린 게 있지만 전체적으로 건강합니다. 새촉이고요. 치수는 19에 0.7, 금액은 65,000원입니다. 이 끝이 잘려서 금액 감안하여 책정을 했습니다. 하연과 색감이 아주 좋은 주금소심 채운 종자목으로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채운 뿌리입니다. 뿌리 아주 좋네요. 깨끗하고요. 또한 건강합니다. 그리고 뿌리 가닥수도 많아서 화분에 꽉 차게 어우러집니다.
엽성도 진녹의 엽성입니다. 주금소심 채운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멋진 주금소심화도 개화시켜 보십시오. 마지막 10번은 천일입니다. 천일은 복륜복색이 아주 예쁩니다. 그래서 각종 전시에서도 복륜복색 분야로 수상을 많이 하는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현재 작은 모촉은 이것이 잘린 것들이 있습니다. 무엇보다 모촉에서부터 또한 발전을 해서 전진촉 실하고요. 촉 4촉입니다. 또한 꽃이 일경 있습니다. 꽃 일경이 있어서 종자 확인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치수는 28에 0.85, 금액은 11만원입니다. 모촉에 이것 잘린 것 감안하여 가격을 책정을 했고요. 복륜복색 천일 입실하여 꽃 일경 잘 개화시켜 보십시오. 천일 뿌리입니다. 뿌리 아주 좋습니다. 검은 뿌리이지만 단단하고요. 전체적으로 뿌리 아주 좋네요. 건강합니다. 가닥수도 많고요. 무엇보다 꽃이 일경이 있습니다. 꽃 일경이 있어서 종자는 확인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엽성 또한 괜찮습니다. 복륜복색 천일 입실하여 꽃 일경 잘 개화시켜 보십시오. 1월 23일 금요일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종자성이 좋은 품종도 있습니다. 눈여겨보시고요. 필요한 품종 전화 또는 문자로 연락을 주십시오. 이번 주는 많이 춥다고 합니다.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늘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